집게는 방향이 삼백육십 도가 되긴 하는데 한쪽 방향으로만 되는 거예요. 여기 돌아가잖아요. 오른쪽으로 돌리면 안 될 거예요. 여기가 끝이야. 오른쪽으로 안 돌아. 좌측으로 해서 삼백육십 도. 집게 다 똑같아요. 크레인은 반대, 크레인은 똑같이 다 돌아가요. 턴테이블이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안녕하세요, 강성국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는 광명역입니다. 광명역이고요. 삼 점 오 톤 집게차 우리 구독자분께서 구매를 하신다고 해서 오늘 차가 좋으면 어, 타고 내려간다고 하셔서 케이티엑스 타고 올라오시고 계세요. 여덟 시 정도에 도착했는데 시간이 조금 연착이 됐나봐요. 오늘은 삼 점 오 톤 십일 년식 삼만 킬로미터 탄 차를 보여드릴 겁니다. 일단 우리 손님 오시면 또 인사 나누면서 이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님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한번 보시자고. 여기 구독자분하고 지금 왔고요. 장비 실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실현하기 전에 저희가 덮개는 최근에 갈았고요. 그러면서 구조 변경을 마친 차입니다. 구조 변경 마친 차고요. 아웃트리거 보시면 여기 이런 부분 잘 보셔야 되는 거 아시죠? 여기에 크레인 가면은 금방 주저앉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하우징 쪽, 하우징 쪽 유격 있는가 보시고 턴테이블 유격까지 보신 다음에 실현할 때 뭘 볼 거냐면 좌우싱 하면서 딱딱 걸리는 게 있는 건지, 내 품을 뽑았을 때 품이 내려가는 건 있는 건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은 못해요.
<laughs> 이상 없는 숫자만 보면 돼.
덮개는 지금 새 걸로 가기 때문에 너무 깨끗합니다. Good. 집게는 방향이 삼백육십 도가 되긴 하는데 한쪽 방향으로만 되는 거예요. 여기 돌아가잖아요.
예.
오른쪽으로 돌리면 안 될 거예요. 여기가 끝이야. 오른쪽으로 안 돌아. 좌측으로 해서 삼백육십 도. 집게 다 똑같아요. 크레인은 반대, 크레인은 똑같이 다 돌아가요. 턴테이블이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게 다 돌아간 거예요. 이게 끝이야.
돌아올 때는 건 반대로 돌아가야 되네.
이게 반대로 돌아가요. 삼백육십 도가 거기 도는데 꺾여요. 집게는 보면은 발이 따로 놀면 코스를 갈아야 되는데 따로 노는 게 하나도 없어요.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병 같은 거 들을 때는 여기를 나오더라고요. 뭐 물건을 찝을 때는 무조건 날카롭게 해야 되는 거고요. 이게 많이 쓰면 달려요, 이빨이. 그 다음에 나무 같은 거 할 때는 이빨 세 개짜리로 바꿔야 돼요. 이걸 바꾸는 건 괜찮아요. 나중에 동행기계 가서 하시면 되고요. 여기 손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 제가 돈을 확인할 때는 지금 나쁘지 않고 괜찮습니다.
그래서 보장은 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보다시피 차는 실행을 다 했고요. 진짜 차는 키로수에 맞게 좋은 것 같습니다. 단 흠이 있다면 동해 기계라는 거, 그게 좀 힘이 있고요. 만약에 광림이나 희아부 쪽에 있으면 금액대가 많이 올라가는데 그런 차도 제가 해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차가 없어요. 없기 때문에 요것도 나쁘진 않다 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구독자분 지금 마지막 잔금 처리하고 가고 있습니다. 조심히 안전운행 하시고요. 울산까지 가려면 사장님 많이 힘들 것 같네요. 돈 많이 버세요. 감사합니다. 장성국이었습니다.